미국 팬들의 심장을 빼앗다. 김용빈, 엘에이 윌셔 에벨 극장 공연 성료 ampersand 엘에이 시장의 영상 편지까지. 지난 이십사일 오후 두 시, 현지 시각, 미국 로스앤젤레스 윌셔 에벨 극장, 윌셔 에벨 시어터는 눈물과 환희로 가득 찼다. 가수 김용빈과 티오피세븐 손비나, 천록담, 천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이 함께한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를 상징하는 역사적 순간이었다. 공연 직후 기자는 김용빈과의 독점 인터뷰를 통해 현장의 뜨거운 열기와 비하인드 스토리를 직접 들을 수 있었다. 무대가 끝난 직후 김용빈은 여전히 뜨거운 열기를 간직한 채 인터뷰실에 들어왔다. 땀에 젖은 얼굴로도 미소를 잃지 않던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미국 팬들이 제 노래에 이렇게까지 반응해 주실 줄 몰랐습니다. 이 순간이 꿈인지 현실인지 믿기 어렵습니다. 그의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고 기자는 그가 진심으로 팬들에게 감동받았음을 느낄 수 있었다. 이날 공연의 절정은 무대가 끝난 직후였다. 갑자기 대형 스크린에 카렌 바스, 카렌 베이스, 엘에이 시장의 영상 메시지가 재생되었다. 김용빈 씨, 그리고 티오피세븐의 공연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로스앤젤레스 시민들에게 음악 이상의 희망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메시지가 끝나자 공연장은 또다시 함성으로 가득 찼다. 현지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 박수를 보냈고 김용빈은 감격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더 놀라운 건 공연 직후 엘에이 도심에 위치한 대형 전광판에 등장한 김용빈의 광고였다. 웰컴 김용빈 ampersand 티오피세븐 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의 무대 장면이 실시간으로 송출되자 지나가던 현지인과 관광객들까지 발길을 멈추고 환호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엘에이 한복판이 김용빈의 무대가 됐다. 이건 케이팝이 아니라 케이트롯의 전성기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공연을 찾은 현지 팬들은 김용빈의 꿀처럼 달콤한 목소리와 절제된 감정에 매료됐다. 특히 한 미국인 여성 팬은 눈물을 흘리며 기자에게 말했다. 나는 한국어를 전혀 몰라요. 하지만 그의 노래는 내 마음에 직접 다가왔어요. 오늘 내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입니다. 또 다른 교민 팬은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국 문화의 대사라고 극찬했다. 손비나의 폭발적 가창력, 천록담의 진한 감성, 남승민의 청량한 보이스, 최재명의 무대 장악력, 천길과 추혁진의 개성 있는 무대까지.
티오피세븐과 김용빈은 각자의 개성을 발휘하며 무대를 폭발적 에너지와 감동으로 채웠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티오피세븐은 저에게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미국 팬들이 우리 모두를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LA 윌셔 에벨 극장에서 열린 이번 공연은 단순한 해외 투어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의 글로벌 도약, 그리고 김용빈이 한국을 넘어 세계의 심장을 울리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저는 오늘 받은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이 영광을 팬들에게 바칩니다. 김용빈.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울림은 누구보다 강렬했다. 미국 팬들은 이제 김용빈을 K-트로트의 아이콘으로 기억할 것이다.